쪽집게 마무리 객관식 사십오 번 문제입니다. 단항식과 다항식이 섞여 있는 연산 속에서 바르게 계산식을 구하는 문제고요. 자, 어떤 다항식이 있습니다. 어떤 단항식으로 나누어야 되는 것인데 또 잘못 계산을 했죠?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. 어떤 다항식에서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의 값을요, 나누어야 되는데 잘못해서 곱하였습니다. 그 결과가 얘가 되었다라는 거예요. 음, 복잡해 보입니다만 천천히 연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첫 번째 먼저 어떤 다항식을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눠야 되겠죠. 나눌 때 어떻게 한다? 다항식의 각각의 항에 모두 나눗셈을 해 주셔야 되겠다. 선생님이 좋아하는 바로 하트죠. 그렇지. 이렇게 각각. 음, 기억하실 겁니다. 한번 식을 쓰고 가보도록 할게요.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분의 마이너스 구 에이 네 제곱 b의 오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이십칠 에이 오 제곱 b의 제곱이 되겠다. 맞죠? 자, 그래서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구, 삼이 남고요. a가 두 개니까 a 두 개 남고 b가 네 개가 남겠다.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이너스 구, a가 세 개가 남고요. b는 한 개가 남겠네. 그래서 어떤 다항식이 나오죠? 밑에서 쌤 할게요. 삼, a가 두 개, b가 네 개, 마이너스 구 바로 할게요. a가 세 개, b가 한 개가 되겠다. 선생님과 그래서 어떤 다항식을 먼저 구하셨습니다. 그 어떤 다항식을 통해서 바로 바르게 계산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이 값에서 나누어야 됩니다. B 나눠야 되겠죠? 그럼 바로 할게요. 쌤이 나누니까 분모로 보내주시고요. 위에서 계산한 삼 에이 제곱 b의 네 제곱 마이너스 구에 a 세제곱 b의 값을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. 얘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했던 것처럼 하트 모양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트, 그치, 이렇게. 자, 쌤과 한번 계산 한번 해보면 각각 또 한번 나눠볼까, 쌤이랑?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삼 에이 두 개 b 네 개 더하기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에 마이너스 구 에이 세 개 b가 되겠다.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일이고요. 오, a 두 개 약분된다. b는 세 개가 남습니다. 그 다음에 삼이 남고요. 숫자는 a가 한 개가 남고 b가 없어지네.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은 마이너스 b 세제곱, 뒤에 있는 것은요 플러스 삼의 a의 일 제곱이 되겠다. 정답은 마이너스 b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또는 삼 에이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되겠다. 정답은 그래서 삼 번이다 라는 겁니다. 굉장히 잘하셨습니다. 자, 필기해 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